다 10대, 20대 여성분들인데요.
무슨 얘기일까요?
훔쳐선 안 되는 걸 훔쳤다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하루빨리 남자에게 되돌려받아야 한다는 은밀한 그것, 대체 무엇일까요?
뭘 돌려받아야죠?
어느 날 먼저 말을 걸어온 건 그였다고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타투이스트이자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예슬 씨도 지난달 그에게 메시지를 받았다는데요.
리뷰 알바가 필요하다. 그냥 리뷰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면 내가 돈을 주겠다. 어려운 거 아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계속 연락이 오더라고요. 안 하실 건가요? 정말 뭐 꿀알바다.
쇼핑몰 포토리뷰 작성을 도와주실 모델분을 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모델 활동 일을 하시는 분, 그것도 아니면 10대 여자아이들, 어린 여자아이들 그런 사람들 위주로 타겟을 한 것 같아요.
일반인 모델 활동을 하거나 SNS를 활발히 하는 일명 핵인싸 여성들.
갖고 계시는 제품 착용 후 자연스럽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양말 업체를 하는데 사진이 부족하다, 리뷰를 올려야 된다 하면서 대신 집에 있는 그냥 흰 양말 이런 거를 올려주면은 돈을 주겠다 해가지고.
흰 양말요? 집에 있는 걸로?
급하게 사진 50장이 필요하다 그래서 비용은 얼굴 나온 사진은 9만 원, 얼굴 안 나온 사진은 6만 원이라고 했어요.
근데 9만 원, 6만 원이면 진짜 꿀알바네요,
그렇죠. 쏠쏠하죠. 예.
양말 신은 발 사진을 보내주기만 하면 장당 6만 원에서 9만 원까지 쳐준다는 아주 솔깃한 제안.
회사 인증을
잘하고 있어요, 이거는.
처음에 의심을 전혀 할 수 없었던 게 그 명함이랑 토스 이렇게 보낸 계좌 내역이랑 사업자 등록 그거 보내주면서 이제 자기 사이트 링크까지 보내주더라고요. 누나가 사장이고 자기는 약간 부사장 그런 느낌이라고.
인증이 이렇게 확실하면 믿음이 가죠.
그렇죠.
네.
명함 보여주지, 사업자 등록증 보여주지, 계좌 내역 보여주지, 그러면서 실제 모델들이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보내주지, 사이트 주소 보내주지. 그러니까 안 믿을 수가 없는 거죠.
의심도 잠시. 명함부터 사업자 등록증까지 전혀 이상할 것 없는 회사였다고 했습니다. 바로 사진을 찍어 보냈다는데요.
실제로 보낸 사진들이죠.
그러니까 보정을 해준다고 아무 양말이나 보내도 된다고 한 거예요?
사진을 보내자마자 그가 답장을 보내왔습니다. 꼭 필요한 사진이 빠졌다며 돈까지 더 준다고 했다는데요.
특히 막 요구하는 게 있었어요?
특히 요구하는 거. 발바닥.
네, 발바닥 얘기했었어요.
발바닥 어떤?
발등하고 발바닥이 잘 보여야 된다고 그것만 따로 찍어줄 수 없겠냐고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어요.
발바닥이요?
발바닥?
Oh, I sent six picture first. After he say, oh, but you didn't send me 발바닥. I think, oh, strange. So, okay.
양말 후기를 남기는데 발바닥이 왜 그렇게 중요하다는 건지.
아니 근데 양말 살 때 발바닥 후기 안 보잖아요.
말도 안 되죠.
네.
사진 처음 받았을 때부터 자기가 원했던 건 이게 아닌데라는 걸 저한테 어필을 했었거든요. 그 사람이 원했던 건 발바닥이었던 거죠. 엄청 발바닥에 집착을 엄청 많이 했었어요. 이렇게 보냈었거든요. 제가 처음에는 발바닥이 보여야 된다 그래서. 네. 저는 발바닥이 보인다는 생각을 이렇게 제가 셀카 모드로 두고는 찍을 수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발 잡고 이러고 찍었었거든요. 이러고. 근데 이건 안 된다는 거죠. 이거는 절대 안 된다고. 그래서 제가 계속 이렇게 했다가 이게 안 돼? 그러면 이렇게 해서 보냈었거든요.
<laughs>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죠.
네, 그것도 안 된다고. 발바닥이 꼭 이렇게 보여야 된다고. 여기서.
아, 정면으로.
발 이렇게 두고 찍는 게 보통이잖아요. 막 서서 이렇게 찍거나. 근데 발 앞에, 옆에, 발등, 발바닥까지 다 보여야 된다.
아.
어떻게 그걸 한 번에 <laughs> 찍어요?
어떻게 찍으라는 거야?
아니, 발바닥을 누가 찍어봤어.
아니.
모두가 의문을 품던 그때 그에게 메시지가 왔습니다.
방법이 있었어요?
이 자세에서 다리만 펴시면 됩니다.
응?
어떻게 하는 거죠?
거울이 앞에 있고 이제 발바닥이 보이게끔 해서 이런 식으로 찍은 거죠.
아, 거울.
아, 거울에 발바닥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핸드폰을 들고 찍어달라고 했었어요.
여기 거울이?
네.
그래서 이렇게 해도 안 보여서 이렇게 들고 찍었어요.
그가 알려준 방법대로 다시 사진을 찍어 보냈다는데요.
아, 저런
다 나오긴 하네요.
저 사진이 왜 필요한 거죠?
아무리 리뷰 사진이라고 해도 발바닥은...
안 사고 싶을 낀데.
발바닥이 잘 나온 사진을 보내주자 아주 만족해했다는 겁니다.
아하.
그리고는 보낸 사진 수만큼 정산을 해줬다는데요. 자그마치 그 금액이
얼마였어요? 정산했더니?
130.
어?
130만 원이요?
그거 찍어주고 130만 원?
100만 원 전후반대였어요.
맞네.
저보고 60만 원 정도 계좌에 입금한다고 했었거든요.
135만 원이라는 거예요. 저한테 135만 원을 보내주겠다 해가지고 많이 생각해도 한 30만 원 정도 생각을 했어가지고 135만 원 정말 주시는 거냐 했더니 아, 그러면 셀카 사진을 보내줘야 된다고.
네.
회사 승인 때문에 얼굴 인증 부탁드립니다. 바로 삭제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뭔가 좀 수상해 보이네요, 정말.
저 이럴 때 보내면 안 되는데, 그렇죠?
누르지 마, 누르지 마.
아,
보냈다. 보냈다.
근데 정말 1분도 안 돼서 이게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캡처를 하려고 이제 보니까 메시지를 삭제하고 있다고 쭉 뜨더라고. 인스타그램 뭐 메시지를 삭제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쭉 뜨고 들어가 보니까 채팅 없음.
바로요?
이미 차단을 한 거죠. 저는 그 사람은 이제 제 사진 다 받았으니까.
아이고.
1분도 채 안 된 시간, 그의 흔적이 모두 사라져버렸습니다.
아, 이게 보낸 메시지 삭제 기능이 있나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해당 SNS 대화창에는 삭제 기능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다 이루은 다음에 삭제를 하고 사라진 거죠.
그냥 사라져버렸어요.
아니 근데 발바닥에 집착한 것 자체가 되게 이상하잖아요.
네. 뭔가 이상하죠.
뭔가 좀 수상한 사람 같은데요.
발바닥 사진 찍어본 적 있으세요? 발바닥?
아, 찍어본 적, 전 지금 손바닥도 약간 기분 나쁜데.
그쵸. 약간 이상하죠.
발바닥은 되게 기분 나쁠 것 같고, 지금 진짜 손바닥 저한테 보여주지 마세요.
예.
찝찝해가지고.
제 발바닥 본 적도 없어요, 저는 거의.
생각만 해도 이상해요.
보고 싶지도 않아요, 제 발바닥은요.
예. 자, 근데 지금 발바닥 사진을 저렇게 찍었는데 궁금한 건 이 발바닥 사진이 도대체 어디로 갔냐는 거죠.
그렇죠.
대체 누가 왜 이런 짓을 벌이고 있는 걸까?
권태지라는 사람으로 연락이 왔었고.
전재환이라고 소개했어요.
전재환이요.
이름은 한성훈이요.
노홍성으로 해서 사기를 친 것 같아요.
아, 이름이 다 다르네요.
이게 한두 명이 아니었네요.
좀 흐릿하고 깨져가지고 번호가 잘 안 보이지.
그가 전재환이었을 때 받은 번호로 전화를 걸어보는데요.
전화가 가긴 가는데요?
네. 혹시 네, 전재환 씨 맞으세요?
그 사기꾼이거든요, 지금. 저는 김이고요.
네.
그 광주에서 살고 있거든요.
아이고.
이런 전화를 많이 받으셨나 봐요.
혹시 이 번호는 언제부터 쓰신 건가요?
이거는 제가 13년 됐어요, 쓴 지가.
쇼핑몰 같은 거 운영 안 하시는 거죠?
네, 그런 거 전혀 안 해요. 저는 공장에서 일해요.
아우, 저런 항의 전화를 많이 받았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요. 받자마자 아시네요.
예.
저분이 문제가 있습니까?
혹시 그가 일한다던 쇼핑몰 직원 중 명함 속 인물이 있진 않을까? 업체 대표를 만나봤습니다.
혹시 권태지 부장님이 있나요, 회사에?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아까 누나가 대표라고 했었잖아요.
자기 남동생이고.
네.
본인이 성이
저는 권이라고 하고요. 저희 동생을 사칭을 했대요. 남동생이라고. 근데 저는 남동생이 일단 없거든요. 권태지라는 이름도 처음 듣고, 그러니까 가상의 인물을 만들어가지고 사칭을 하는 거라고 보고 있어요.
아.
사칭한 업체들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다는데요.
공통점 중에 한 가지가 대표자가 다 여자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성으로.
아, 그래요?
네.
라는 업체 대표자분은 권 씨예요. 그때는 권태지로 사기를 치셨었어요. 저는 전이거든요. 전재환으로 해가지고 마치 동생인 것, 가족인 것처럼.
그럴듯한 그의 거짓말들. 명함도 사업자 등록증도 모두 가짜였습니다.
굉장히 치밀한데요?
진짜 행세를 위한 그의 조작은 갈수록 발전해가고 있었습니다.
가짜 홈페이지까지 만든 건데요.
수법이 진화하는 거죠.
자기 계정 그 아이디 알려주면서 요거 이외에는 다 사칭이니까 요거만 믿고 해라. 그래서 이 사이트 주소를 알려주면 그 피해자분들이 아 맞네, 이 아이디가 맞네 하고 사진을 보내고. 네.
주소만 다르고 일단 들어갔을 때는 실제 홈페이지랑 똑같이 보이는.
네.
그럼 제품도 있고 막
우리 사이트로 연결이 돼요.
가짜 주소죠, 그러니까 이게.
이 비슷해 보이지만 사칭 페이지인데요.
네.
관리자 이름을 본인 이름으로 바꾸는 쇼까지 벌이면서 사람들을 속인 겁니다.
와.
근데 이러면 안 속을 수가 없지 않나요?
이야.
어떻게 이런 일들이 가능했던 걸까?
도메인이 .ga란 말이죠. GA라는 도메인은 그렇게 쓰여지지 않는 도메인이에요.
그렇죠. 우리나라는 그냥 co.kr 많이 쓰니까요.
맞아요.
가봉이네요, 가봉.
가봉?
예.
가봉이요?
가봉?
아프리카 가봉?
잘 알려지지 않는 국가들. 해당 도메인은 무료로 주는 도메인. 짧은 기간 동안은 무료로 사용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했을 경우에 문제가 되는 게 보통은 도메인을 정상적인 루트로 구매를 하셨다면 구매자의 정보가 노출이 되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무료 도메인 같은 경우는 소유자가 해당 호스팅 업체로 돼 있지 개인의 신원이 노출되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런 부분도 의도적으로 증거를 안 남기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고 보여집니다.
많이 알아봤네요, 진짜.
홈페이지 디자인을 했거나 뭔가 그쪽 관련된 일을 조금이라도 해본 사람이 최소한 그 중에 한 명이 있거나 당사자가 아닐까 싶어요.
사칭된 홈페이지에서도 아무런 흔적을 찾아볼 수 없는 상황.
보니까 진짜인 건 하나도 없어요.
진짜인 거는 모두가 가짜였어요.
다 가짜예요, 다.
더더군다나 해외 SNS입니다.
네.
대화창 만들어 놓고 탈퇴를 해버리니까 찾기가 어렵습니다. 거의 못 찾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발바닥 사진을 저렇게 모아야 할 이유가 뭐죠?
지금 연락 온 피해자가 대략 몇 명 정도 되는 것 같으세요?
저는 한 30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유, 많네.
저희도 50명은 넘어갈 것 같아요.
나한테 전화가 온 거죠. 왜 너 돈 안 주냐. 한 하루에 한 3, 40통 오길래 이거 어디서 문제가 있나 보다.
확인된 피해자만 120명입니다.
120명이요?
수백 장이 넘는 발사진이 그에겐 왜 필요했던 걸까요?
진짜 궁금해요, 저게.
취미로 모으기에는 이미 피해자가 너무 많고 그래 수집해서 이상한 걸 자기들끼리 만들었을 것 같아요. 제2의 박서방, N번방 같은.
그 사람이 뭐 사진을 뿌리든 안 뿌리든 기분은 진짜 찝찝하고 안 좋아요. 어차피 제 얼굴은 다 나와 있는 건데 그 사람이 내 사진이랑 다른 뭐 이상한 사진이랑 합성해달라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별 생각이 다 드니까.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스타킹 판매, 막 양말 판매 이런 거 보니까 이제 여성분들이 자기가 신던 스타킹, 막 신던 양말 이런 거 판매합니다 이런 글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사진 같은 것도 같이 올라와 있는 걸 봤는데 저한테 요구했던 그 구도, 그런 자세.
아.
그리고 양말 그 제품 들고 찍은 사진 이런 게 좀 있더라고요.
응?
그러니까 한 SNS에서 관련 키워드로 검색을 했습니다. 정말 많은 계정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아, 좀 비슷한데요,
아.
비슷하네요.
사진이?
아니, 신던 양말을 진짜 판매한다고요?
밤마다 한 번씩은 찾아보는 것 같아요, 요즘. 막 스타킹 판매, 양말 판매, 뭐 속옷 팝니다 이런 거 해시태그 해가지고 찾아본 다음에 혹시라도 내 사진 있을까 봐 이제 찾아보는 거죠.
아.
어우.
미처 예상치 못한 그들만의 세상. 이곳에서 빼앗긴 발 사진들을 찾을 수 있을까?
제작진이 한번 접근은 해보는 거예요?
게시글을 올리고 얼마나 지났을까?
바로 오네요?
어?
어머.
네?
냄새요?
냄새는 왜요?
이거 보세요. 발 각도가 똑같아요.
아.
어머.
아하.
자, 요구했던 자세와 똑같은 사진을 요구한 사람을 찾았습니다.
이야.
아, 지금 촬영 가능하냐고 지금 물어보는 거죠?
아하, 의심스럽는데요.
전재환의 실체를 확인할 수 있을까? 약속 장소로 서둘러 나갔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직거래를 하기로 한 상황인 거죠?
실제 상황.
만나서.
자, 안전을 확보한 상황에서 제작진이 실제 촬영한 영상입니다.
어? 나올까요, 이 사람?
그러니까요. 진짜 나올까요?
나왔나 봐요. 검은 옷 저 사람이네. 권태지 씨인가?
아니요, 아니요. 거의 조금해서 몇 번 좋아하는 건데. 보통은 시켜드리니까 뭐 이거 스타킹 죽이는 거랑 뭐 신는 거랑 다 금액이 다 다를까요? 뭐 1일 신는 거랑 2일 신는 거랑 3일 신는 거랑 다르더라고요.
에?
아,
에?
또 대인다고 해야 되나? 값어치가 좀 더 올라요. 오래 신으세요? 네, 오래 신으세요.
오래 신을수록 지금 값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와,
원래 아무도 없었거든요. 아니면 좀 딴 데로 더 갈까요? <laughs>
사람이 없는 곳으로 장소를 옮긴 두 사람. 대체 뭘 하고 있는 걸까요?
뭐죠?
아, 지금 남자분이 촬영을 하려고 하나 봐요.
아,
네, 이렇게 들어주시면. 이렇게 하나요? 네. 주차해 주시면 돼요. 네네네네. 이게 맞나요? 그리고 꼼짝꼼짝 해주시면 돼요. 발가락 이렇게 움직였을 때 그 상태에서.
아우, 우리 제작진도 진짜 고생 많이 했네요.
아,
꼼지락 꼼지락. 아우, 아니.
아,
발 사이즈가 몇이에요? 네, 30이요. 30이요.
발이 되게
왜 이래?
동영상도 찍고요.
아, 동영상도 찍어요? 왜 발을
꼼지락꼼지락 동영상?
네.
발 되게 이쁘시네요. 아, 잘 나오네요. 아, 발 되게 이쁘시네요.
스타킹 신은 발이 예쁘다며 계속해서 촬영을 하는 남자.
계속 저거 쥐나는데 저러면
어우, 꼼지락 꼼지락.
진짜
어떻게?
발 아픈데.
페티시가 너무 심해서 막 진짜 유튜브에 보면 막 여자들 막 스타킹 갈아 신는 거 이런 거 막 그런 것만 보고 반대쪽으로. 네, 아, 너무 뜨거워. 네, 조금만 더 찍을게요.
땡볕 아래 촬영이 끝났습니다.
5만 원 주세요. 출근해서 바로 결제.
아주 발에 각별한 애정을 갖고 있네요.
이야.
안녕하세요. 저희 MBC 실화탐사대라고 저희 취재하고 있는데 여성분 발사진 찍죠?
네. 네. 그런데요.
그럼 어떤 목적으로 지금 찍으신 거예요?
뭐 어떤 목적으로 찍긴 지금. 아, 뭐 서로 찍고 싶으니까 찍었죠.
저희가 최근에 이런 것 때문에 피해자가 100명 정도 생긴 게 있어서 취재 중이거든요. 근데 너무 좀 흡사하셔서 사진 찍고 이러시는 게 저희 쪽에서는 합리적으로 의심해 볼 수 있잖아요. 혹시 이분 말고 다른 분 것도 뭐 찍었나요?
뛰시는 게
도망가네.
없어요.
네?
안 찍었다고.
아니, 가지 마시고 잠깐 얘기 좀 해주세요.
어?
점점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요.
어떤 목적으로 찍으셨냐니까요?
계속된 질문에 순식간에 달아나 버리는 남자.
야, 도망가네.
와, 진짜 최선을 다해 달리네요.
빠르네요, 되게. 뭔가 찔리는 게 있어야 도망갔겠죠.
그렇겠죠?
참.
또 누군가가 지금 이 시간에도 희생양이 되고 있을지 모릅니다. 가만히 두고만 볼 수 없던 한 피해자가 경찰서를 찾았는데요.
제가 볼 때는 느낌이 아마 좀 그렇죠? 그런 거 촬영해가지고 성적인 욕망 그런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돈이 목적이었다면 그렇게 안 하거든요. 좀 통신매체 이용 음란 이런 게 있어요. 그런 식으로 고습을 하셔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의 뭐 초상권이라든가 아니면 신체 특정 부위 같은 거를 시키는 대로 해서 다 사진을 송출을 한 거잖아요.
네.
그러면 그 사람은 그걸 가지고 어떤 목적으로 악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측면이기 때문에 수사를 통해서 밝혀내려고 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당신의 비뚤어진 쾌락을 위해 누군가는 두려움에 떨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